야, 너무 좋다 여기.
교통사고 안 나는 느낌.
우리 류현진 경기 보면서 갈 수 있어.
아.
진짜 엄청 차가울 것 같은데? 근데 비 많이 와서 물 진짜 깨끗하겠다.
오른쪽으로 넘겨봐. 물 들어간다. 오른쪽. Smart view.
야, 지금 혜원이 브이로그 찍고 있잖아.
Smart view 있잖아. 맨 위에.
그거 24캔에 소주 이거 대꼬리를 한 8병 샀거든?
응.
대꼬리 8병? 대꼬리 8병?
아, 조그만 거, 조그만 거.
아, 조그만 거? 아, 나 개 깜짝 놀랐다 진짜.
왜 가야 돼? 거기 계곡이라고 안 하는데.
야, 물 너무 차가워.
아, 진짜? 나 괜찮아. 야, 진짜 차가워, 진짜.
아, 나 핸드폰 꺼내줘.
아저씨가 진짜 맛있어. 한마디 하더라.
자나 혹시 거기 젓가락 하나만 더.
젓가락 많아. 우리 사왔어. 좀 놀다. 아, 일단 먹자.
냉장, 맥주 냉장.
되게 세다, 진짜. 왜 누구 전화지? 전화가 없는데.
유턴, 유턴.
브레이크를?
맛있겠다. 야, 라면 먹자, 라면!
뭐래?
야, 우리 이렇게 많이 들고 왔어? 아, 제발 왜 그래?
이것도.
야, 이걸 언제 다 들고 왔어?
아까 우리 왕복.
불 한 번만 켜줘.
김치 조금 더 익고.
야, 물을 조금만 더 넣자.
물도 더 넣어? 어, 조금만 더 넣자.
사진은 그럴싸하게 나온다.
거니까. 그치. 우와, 맛있겠다. 내가 살림을 엄청 잘하지?
너무 좋아.
위에 아직 올리지 말고. 밑에 내려놓자. 이거 뭐.
저녁이 돼서 바베큐 하러 나왔어요. 날씨 너무 좋아. 오, 딱 자리 잡았어.
조회수 얼마나 나와?
나 조회수? 100.
진짜 많이 나오네.
막 잘못 눌러서 들어온 애들 한 30명 될 거 아니야.
자기가 일단 10번 봤어.
아, 그것도 조회수 올라가?
예, 굵은 소금 주시면 고마워요. 아, 그냥 아무 소금이나.
내가 봐도 올라가나?
야, 소금 주신대, 소금 주신대.
이제 한다고?
야, 또 허브솔트 아니어도 되지? 그냥 소금. 미안해.
제가 찾는 거예요.
우리랑.
여기 앉을래? 그거 내가 찍? 빼?
일어나서
팽팽 여기 있어. 고기 안에 휴지 좀.
거창하게 한번 하자. 거창한데 안 한잔 먹자.
짠.
아, 건강하게 내년에도 또 오자.
그래.
안녕.
아니, 너네가 그러니까 밥이랑 먹어도 되겠다.
구명조끼 빨간 거 입고 있어. 이든인 줄 알았다 진짜.
아, 이거 불 익으면 소고기 구워야지. 들어가자 이제.
이제 올라오네.
빨리 걸어 엄마.
응.
이제 잘 붙었네.
이제 방금 붙인 거잖아, 토치로. 이제 붙였어? 너희 집에 하늘 안 보이니? <laughs> 이거 안양에서도 이런 하늘 많이 보이는데?
이거 노을 하늘이잖아. 핑크 하늘.
내가 이거 한번 해보자. 내가 수박을 먹어서 너 씨를 코에 붙여볼게. 씨 붙이기, 수박 씨 붙이기 대회.
10장인데.
진짜 소주 안주다 이거.
응.
나쁘지 않아, 나쁘지 않아. 아, 걸음 위험해.
바로 잡히지.
독에 걸린 뭐였나?
바로 잡혀버리지. 거래. 그러니까.
오케이. 먹어버리고 한 번 더.
잡아버리고.
한 번 더 하는 거야. 한 번 더.
야! 뜨겁다, 뜨겁다, 뜨겁다. 야, 혜원아, 혜원아. 됩시다. 아, 좋아요. 봐봐. 어떤 이벤트 진행할 거냐면 제가 지금부터 특정한 노래를 틀어드릴 거예요. 자, 연습, 연습, 연습 문제 맞추신 분한테는 자기가 선택. <laughs>
예! 빨리 하자.
유튜브, 유튜브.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. <laughs> 죄송합니다. 예. 아, 죄송합니다. 예. 자, 지금.
여가 날씨 좋다. 나?
카페 아이스 카페 모카 하나랑요.
나는
아이스 카페라떼.
베리베리 스무디.
베리베리 스무디 하나랑요.
근데 와, 날씨 안 좋았으면은 덜 입었을 수도 있는데.
여기 많은데 하나도 안 특별하네.
넓으니까 아무거나.
그러네.
어우야.
점심 먹으러 왔어요.
네, 물냉비냉.
저희
이게 우리 거.